자, 이게 <laughs> 텃밭에 있는 비닐하우스 실내인데, 야, 이게 뭐 장비하고 이제 뭐 수영장이 하나가 들어오니까 끝났네요, 게임이. 공간이 아주 다 차지했습니다. 지금 수영장에 물이, 와, 지금 3분의 2는 찼어요. 나머지 이제 요 정도, 진짜 한 여기까지 찬다 그러면 한 30cm 높이? 예, 이 높이를 80으로 잡으면은 거의 이제 30cm 정도 이제 수위가 남은 것 같은데, 야, 대박입니다. 지금 또 비가 잠깐 안 오다가 다시 또 비가 오는 소리가 들리죠? 예. 이제 이게 또 비가 오면 다시 또 이렇게 자연 낙하로 인해서 물이 일로 또, 그래서 내일이면은 오늘 밤에 비 엄청나게 또 오면은 이거는 뭐 시간 문제예요. 물 꽉 차는 거는. 이 완전히 다 받아지면 이제 스톱을 시키고, 자, 이제 물에 여기다가 이제 이게 모기 때문에라도 이게 이제 뚜껑을 천막을 씌워 가지고, 예, 뚜껑을 덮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비닐으로 씌우든지, 예, 하여간 이렇게 나중에 여기다가 이제 여과기도 꽂아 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물을 깨끗하게 이렇게 걸러 가지고 하면 수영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예, 애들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빠지면은 이 물의 높이가, 지금 보세요. 제가 지금 반바지를 입었는데 반바지까지 이게 지금 잡고 있어요. 반바지를. 제 무릎 있는 데까지 올라왔어요. 이게 와, 진짜 수영할 맛 나겠네. 이 정도 물이면 솔직히, 예? 이런 공간에서 수영을 해야지. 이게 뭐 저기 저도 여기 수영장에 애기들 거 요 했는데 저거는 감질맛이 나서 수영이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물을 많이 못 받는 이유가 뭐냐, 수도 이게 물 낭비가 <laughs> 수영하자고 이거. 그래서 여과기가 필요해가지고 여과기를 이제 한번 물을 받으면은 뭐 며칠이고 뭐 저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뭐 오랫동안 쓰더라고. 몇 주도 물 한 번 받고 여과기로 또 이렇게 필터 해가지고 또 이렇게 또 하니까. 자, 어쨌든 날 뜨거워지고 그러면 여과기 하나 있으면은 물 이거 한번 정화시키고 수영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최고의 시설이네요, 아주. 자, 어쨌든 목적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이 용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이건 농업 용수로 쓴다. 그리고 나중에 여기다가 이제 고압 분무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 물을 가지고 이제 밭에 물도 주고 또 이제 그렇게 해서 여러모로 이제 사용하는데 쓸 예정입니다. 그럼 이제 수돗물은 쓸 이유가 없어요. 그냥 샤워하고 화장실 쓸 때 쓰고 또 밥해 먹을 때 쓰고, 여기서는 다 이제 이런 물로 이제 써서 그냥 이렇게 농사를 짓는 거죠. 텃밭은. 네. 그래서 이제 고압 분무기도 필요할 것 같은데, 이거 다 하나하나 구입하려면 이거 뭐 <laughs> 예. 근데 뭐 중고로 사니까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는데 자꾸만 이게 망설여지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짐을 기껏 다 뺐더니 <laughs> 또 짐을 들여놓는 이런 식의 항상 패턴이 늘 이렇게 짐 엄청나게 당근마켓에서 팔고 다 주고 나누고 엄청 했어요. 돈 되는 것만 빼고. <laughs> 아니 그냥 중고 중에서 좋은 것도 있죠. 어쨌든 이렇게 짐을 이렇게 간편하게 하고, 또 밭이잖아요. 그래서 밭으로 웬만하면 이제 이용하는 어떤 수준에서 항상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게 안 돼요, 잘. 자꾸만 좋은 거 있으면 또 들여놓고 싶고, 저는 진짜 이 양어장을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. 민물고기. 근데 이렇게 수영장에다 할 거를 생각하면은 아, 연못을 만들어야지 이 생각만 했다가 도저히 연못은 각이 안 나오고 계산이 안 나와. 예? 아무리 해보고 싶어도. 그러다가 이 수영장은 이걸 이렇게 하다가 철거도 하고 물도 뭐 저기 뭐야 밭에다 쓸 수도 있고, 그죠? 그러니까는 이게 하나만 생각하면 안 돼요. 둘을 생각해서 언제든지 철거하기 쉽고 치우기 쉽게 그렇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. 뭐든지. 그러면은 스트레스도 안 되고, 예, 좋아요. 생각도 부담도 없고. 자, 어쨌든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설치하고 작업한 것까지 이게 보여드렸는데, 이제 비가 조금씩 오고 또 내일 되면 분명 물은 더 가득 찰 거라 생각이 들어요. 자, 내일 또 영상 또 한번 켜보고 자고 일어났더니 또 어떻게 됐는지 또 변화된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은 8시 15분이네요. 자, 여러분 오늘 편안한 저녁 되시고 더 편히 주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